이 아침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음으로요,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가장 밝은 웃음으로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고요, 이쪽은 저쪽을, 저쪽은 이쪽을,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신 분들도 함께 손 흔들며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하늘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요, 누가라는 이야기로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요, 그 계획을 이루시는 방법, 그리고 지난 주일에는 언제 오셨는가, 시간에 대한 말씀을 나누며 밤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의미를 묵상했습니다. 삶을 살다가 시베리아와 같은 한파를 만나 길을 잃고요, 낙심되며 포기의 손짓이 선명하게 보일 때 지난 주일에 나눴던 말씀 꺼내어 한 번 더 곱씹어도 될 매우 은혜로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요, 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셨는가, 그 이유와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신 목적, 이유와 목적에 관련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21절과 23절입니다. 다 두 곳에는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의 이름이 나옵니다. 읽으시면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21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21절에 이름이 나오죠. 자, 23절의 말씀에도 이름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첫 번째 이름 21절의 말씀 속에 보니까 무슨 이름이에요? 예수라. 그 뜻은요, 구원, 죄로부터의 구원. 21절의 중간 부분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라. 자, 두 번째 이름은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 그렇죠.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후, 여자의 후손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은 두 가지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로부터 구원, 그리고 함께하기 위함입니다. 죄로부터의 구원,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셨고, 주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후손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문제 하나 내볼게요. 여자 후손의 이름이 두 가지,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요. 자, 문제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오른쪽과 왼쪽에 강도 둘이 있었습니다. 한쪽은 심판을 받았고요, 한쪽은 예수와 함께 낙원에 이르렀습니다. 낙원으로 간 사람, 그 사람에겐 주님의 이름 두 개 중 어느 것이 필요했을까요? 두 개 다 아니면 하나. 뭐가 필요했을까요? 두 개 다 아니면 하나? 하나. 어떤 거요? 예수. 그렇죠. 죄로부터 구원을 주시는 예수의 이름이 그에겐 절대적으로 필요했어요. 왜요? 이 사람에게는 이 땅에서 내일이 없잖아요. 오늘 죽는 자리잖아요. 죽음의 자리, 사형받는 그 자리, 이 사람에게서는 이 땅에서 내일이 없고 지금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예수 구원이라는 이름의 그 이름, 그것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이름 두 개 다 필요한가요? 아니면 하나만 필요한가요? 어려울 때는 어떡하라고요? 두 개 다 선택하라고요. 뭐가 필요해요? 두 개 다 필요해요. 이유는 우리에게 내일의 그림이 어떠한지 모르지만 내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리고 막다른 인생, 막장 인생, 벼랑 끝 삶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두 가지 이름 모두 필요하더라. 예수와 임마누엘. 그래서 이번 주일과 다음 주일 두 주간 주님의 이름과 관련하여 여자 후손 이 땅에 오신 이유 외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구원이라는 의미의 예수, 구원이라는 이름의 그 예수, 예수의 이름 구원의 의미를 기억하면서요, 역대하 33장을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33장 구약 703쪽에 있습니다. 역대하 33장, 우리 지금 구원이라는 의미의 예수, 곧 그 의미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703쪽 역대하 33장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1절의 말씀 읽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아멘. 자, 1절인가 누가 등장해요? 므낫세. 자, 므낫세는요, 남쪽 유다의 14번째 왕이에요. 그의 아버지는 유명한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됐어요. 몇 살에?
55년이면 어떡해요? 55년간 왕 역할을 했다고요. 12살에 왕이 되고 12살에 왕이 되어서 55년간 왕 자리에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어 유언을 남겼을 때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생명의 연한을 몇 년 더 길게 해줘요? 15년 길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언제 태어난 거예요? 생명의 연한 15년을 더 연장받았을 때 그 15년을 더 살면서 태어난 아이가 이 아이 므낫세예요. 그 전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어 이제는 유언을 남기고 그 유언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에게 15년을 더 살게 했는데 그 15년을 연장받은 15년을 더 살면서 태어났던 그 사이에 태어났던 아이가 므낫세예요. 그리고 태어나 뭐가 됐어요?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기적적인 아이인 거예요. 태어날 수 없었던 아이가 태어나 왕이 된 거예요. 기적의 아이예요. 기적의 아이. 그리고 아버지의 모든 권세를 물려받은 성경 인물 중에 금수 중에 최고 금수저가 므낫세예요. 히스기야 대단했습니다. 히스기야는요, 종교개혁을 일으켜갖고요, 전국에 있었던 우상을 다 제거해요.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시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백성들의 마음 속에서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집중, 영적으로 다 하나가 되잖아요. 그럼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과 함께 누구로 그 마음이 쏠리냐면 그 일을 행했던 왕에게 쏠려 있어요. 저절로 가게 됩니다. 이게 어찌 보면 정치의 가장 좋은 수단일지 모르지만 히스기야는 그 목적으로 종교개혁을 일으킨 건 아니지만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왕에게로 다 쏠려요. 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왕권이 그만큼 강화되는 거예요. 그럼 저절로 국방력과 경제력이 올라가요. 앗수르, 북쪽 이스라엘 멸망시킨 앗수르가 이런 히스기야가 왕일 때 이 남쪽 유다를 침범해요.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북쪽 이스라엘이 커요. 10지파가 모였고 여긴 두 지파가 모였으니까 엄청난 힘을 가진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는데 이 앗수르가 남쪽 유다 히스기야 왕을 공격했는데 이기지 못해요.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이기지 못해요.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그 다음 바벨론 나라가 일어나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그 지역을 다 통합해서 지배하는데 이 바벨론 나라가 히스기야 왕이 아팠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들은 다음에 그 축하 사절단을 보내요. 축하 사절단을. 많은 보물과 함께 많은 신하들이 와서 히스기야 왕이 당신이 아팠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너무 기뻐왔습니다. 막 박수치고 잔치를 벌여줘요.
그만큼 히스기야는 주변 나라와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께 특별한 인정과 사랑을 받은 좋은 임금, 모든 권력을 한 손에 쥐고 있었던 막강한 왕이었어요. 므낫세는 이 힘을 아버지에게 고스란히 받은 거예요. 아버지에게 있었던 힘, 왕의 자리만이 아니라 그가 가졌던 영적인 힘과 세상의 힘과 권력 모두를 므낫세는 그냥 자연스럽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므낫세도 강한 왕이에요? 강하지 않은 왕이에요? 강한 왕이에요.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11절 이렇게 돼요. 자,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역대하 33장 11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아멘. 자, 우리 지금 뭔 얘기하고 있는 거죠? 므낫세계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므낫세계가 아니라 누구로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구원이라는 의미의 예수 그리스도, 여자 후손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고 있는데 그 목적 중에 지금 므낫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엄청난 권력과 힘을 가진 이 기적적인 아이가 왕이 되었는데 11절에 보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그러죠. 그렇게 됐어요. 아버지가 이긴 앗수르에게 져 한 나라의 왕이 쇠사슬로 결박되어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갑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앗수르로 끌려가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아버지는 이 나라를 이겨서 정말 정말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는데 이겼어요. 아버지는 이겼어요. 그 힘을 그대로 고스란히 받았는데 아들은 왜 지냐고요. 그리고 포로가 되어 질질 끌려갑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최고의 왕 자리에서 최하 밑바닥이 돼버렸어요. 그 이유가 2절부터 9절에 나와요. 눈을 한번 봐보세요. 딱 보면 들어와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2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므낫세가 이런 일을 당한 이유는 단 하나, 뭐 때문이죠? 우상 숭배예요. 아버지 왕이 어렵게 전국에 있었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 신앙을 회복했는데 그 아들이 왕이 되면서 주님을 버립니다. 하나님을 버려요. 아버지가 치웠던 모든 우상의 찌꺼기들을 다시 다 꺼냅니다. 그리고 여러 잡신과 귀신들을 섬깁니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하지 말라고 한 일, 금한 일이 있었어요. 너희 자녀를 우상의 제물로 절대 드리지 마라, 이 말 하셨는데 이 므낫세는요, 자신의 자녀들을 우상의 제물로 바쳐요. 곧 죄가 반짝반짝 노란색의 빛을 내는 금수저 중에 금수저를 광택을 모두 잃어버린 거무튀튀한 쇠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처럼 죄는 하나님에게서 오는 매우 좋은 것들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동시에 죄는 우리에게 있는 엄청 소중한 것들을 잃게 해요. 죄는 그런 역할을 해요. 죄는 우리 안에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 우리 안에 너무나도 있는 보물, 보석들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이 죄예요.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 주고 싶은 좋은 것들, 정말 값주고 너무 아낀 보물, 보석들을 주고 싶은데 그 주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과 함께 그것이 오는데 우리가 받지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예요. 예를 들면 그 죄의 속성을 말해주는 그 예가 성경에는 나와요. 성경 표현 그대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소개해볼게요. 부적절한 관계에 남자 여자를 쫓는 정욕에 이끌리는 삶. 정욕에 이끌리는 사람 있잖아요. 정욕에 이끌리는 삶. 정욕에 이끌리는 삶은요, 한 조각 떡만 남게 된대요. 평생의 모은 재산을 다 잃는다는 거예요. 내게 있는 남편과 내게 있는 아내 말고 다른 남자와 다른 여자를 쫓아가는 삶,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삶은 한 조각 떡만 남게 되라. 평생 모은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몸에는 병이 찾아와 건강을 잃고요, 벌을 받아 영혼을 빼앗기고 결국 후회한다는 거예요. 잠 6장의 말씀이에요. 또 다른 예를 잠언 23장 이렇게 말을 해줘요. 술을 좋아하는 분들, 단순히 술만이 아니라 술이 대표적인 그 당시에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요즘은 약물, 도박, 쇼핑, 좋지 않은 것들에 중독된 인생을 말해줘요. 좋지 않은 것들에 중독된 인생은 알지 못한 곳에서 다쳐 상처가 생기는, 회복하기가 너무나도 힘든 인생 스크래치가 생기고요. 아침이 되면 다시 술을 찾아 하루 종일 취한 상태가 되듯 헤어나오지 못하는 수렁과 늪에 빠진 삶이 됩니다. 이게 죄예요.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잔인해요. 무자비해요. 죄라는 건 입안에서는 너무나도 달콤하고 그럴싸하지만 씹어 삼키는 순간 기름에 찌들린 모래가 됩니다. 죄의 심각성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므낫세 왕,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본문 13절로 한번 가보세요. 본문 13절의 중간 부분 이렇게 표현하기를 이렇게 표현해요. 그가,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더라. 회복이 됐나요? 회복이 되지 않았나요? 회복이 됐어요. 쇠사슬로 결박하여 예루살렘에서 바벨론 앗수르로 끌려갔던 왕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왕위에 앉습니다. 회복이 되었어요. 죄 때문에 최고의 자리에서 최하 밑바닥의 자리로 갔었는데 다시 최고의 자리로 올라왔습니다. 그 방법이 12절과 13절이에요. 자, 12절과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역대하 33장 12절과 13절의 말씀 읽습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자, 그 방법 뭐죠? 어떻게 이런 역전이 일어났을까요? 12절과 13절의 말씀 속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한 거예요. 12절 끝부분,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했더라. 한말로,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회개한 거예요. 회개. 회개했더라. 회개하면 하나님은 어떠한 잘못과 죄도 용서하셔요. 용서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용서와 함께 만회할 수 있는 기회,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 잘못과 죄를 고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요. 당연히 우리는 변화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도둑이었다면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을 회개하여 멈추고, 그 반대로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왔다면 이런 다른 사람에게 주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이 성경에 말씀하는 회개예요. 단순히 입술로만 잘못했습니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못했습니다 입술로 인정하고 마음으로 인정한 다음 삶을 변화시켜서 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거든요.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까지 맺히는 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인 예수는 이 일에 오신 거예요. 이 일 때문에. 주님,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대하에 물을 받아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씻어주면서 회개와 관련된 두 가지 말씀을 해요. 하나는 목욕. 안 믿던 사람이 주님을 영접하여 믿는 평생 단 한 번만 하는 본질적인 회개, 영접함이에요. 우리 모두는 영접의 회개 하셨죠? 이럴 때 등골이 오싹해요. 우리 모두 다 영접함, 안 믿던 사람이 예수를 믿는 근본적인 회개, 영접함 회개를 이미 했어요. 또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요? 아, 이쪽은 필요한가 봐요. 목사님 한 번 더 해보죠. 저 필요한 것 같아요. 한 번만 하시면 돼요. 한 번만. 안 믿던 사람이 믿음을 고백하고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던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는 이 목욕은 평생 단 한 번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하셨죠. 손과 발을 닦는 것. 매일매일의 삶에서 범하는 작고 큰 실수와 연약함과 잘못을 회개하는 자백. 자백은 매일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매일 해야 돼요. 매일 해야 돼요. 이 일을 위해 오신 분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우리 소설 노트르담의 꼽추와 장발장을 쓴 프랑스의 작가, 장발장 다 보셨죠? 영화로도 나오고 드라마도 나오고, 장발장, 빵을 훔쳤던 사람, 장발장의 어떤 소설을 쓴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는요, 한때 매우 건전하지 못한 삶을 살았어요. 매우 건전하지 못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 삶을 살던 어느 날 하나밖에 없던 외동딸 레오포르딘이, 그 레오포르딘의 시체가 편지 한 장과 함께 세느강에서 발견됩니다. 이 딸이 유서를 쓰고 유언을 남기고 그만 강에서 죽은 거예요. 그 편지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심한 외도와 음주, 이것을 지켜보는 엄마가 너무너무 비참하여 죽습니다. 아버지의 심한 외도와 음주, 이것을 지켜보는 엄마가 너무너무 비참하여 살아갈 수 없어 죽습니다. 이 글을 쓰고 그가 생을 마무리한 거예요. 위고 그 편지를 보는 그 순간에 그 자리에 엎드러져 땅을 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변해요. 새 사람이 됩니다. 공무원으로, 프랑스의 교육부 장관으로 많은 좋은 책들을 쓰기 시작합니다. 장발장의 이야기를 쓰고요, 노트르담의 곱추를 쓰고요, 여러 책의 이야기를 씁니다. 그 책의 중간중간 부분에 그 죽은 딸아이를 생각하면서 딸아이에 대한 그 애정과 사랑을 표현했던 내용들이 지금도 그 책을 읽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운으로 남아요. 그 성실한 삶을 살아가면서 주옥 같은 글로 방황하는 사람들과 삶의 길을 놓친 우리에게 많고 좋은 교훈을 주고 있어요. 성경을 곰곰이 묵상하면 매우 괜찮았던 주님의 사람들에게도요, 쉽게 넘어져 죄에 빠지는 연약함들이 있음을 발견해요.
구약의 아브라함, 얼마나 우유부단한지 모르겠어요. 우유부단의 끝판이에요. 모세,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십계명을 그 땅바닥에 집어던지며 십계명을 깨뜨려버렸던 혈기 있는 사람, 혈기의 왕의 혈기의 왕 다윗, 은근 여자 박혀요. 여자 좋아합니다. 솔로몬, 세상을 너무너무 기뻐해요. 신약의 베드로, 촐랑댐의 끝판왕이잖아요. 촐랑댐에. 야고보와 요한, 자신들이 가는 길을 막았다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 마을을 다 태워버리려고 한 이 무서운 분노와 화가 그 속에 있었던 사람들, 우리 아들, 천둥의 아들, 이 번개치는 아들과처럼 이 화낸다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바울 선생님, 주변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거나 어울리지 못하는 편협함이 그 속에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 상처 주고 아픔 주고 그 말이 나중에 어떤 영향을 행사할 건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말 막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협조하지 않는 사람, 그 뒤에서 딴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주어진 것에 감사와 만족하지 않고 끝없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교회와 비교하며 불평하고 원망하며 시험을 조장하는 사람들 있지요. 주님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고 잘난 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쉽게 넘어지는 연약함, 죄의 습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자에서는 예수가 십자가의 죄인으로 죽으시면서 완성하신 회개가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유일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안에 너무나도 소중한 걸 담고 싶어요. 좋은 그릇을 만들어서 그 안에 보석도 다이아몬드도 너무 귀한 것들을 놓고 싶은데 우리 안에 있던 죄의 습성과 죄의 연약함이 그 좋은 것들을 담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심령을 닦으셔야 돼요. 우리 마음을 닦으셔야 돼요. 우리 삶을 변화시켜야 돼요. 어떻게 해요? 여자에서는 예수를 통하여 철저하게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는 그 의롭고 경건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야 돼요. 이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 작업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이에요. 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귀하고 귀한 것들을 담음에 전혀 부담되지 않는 멋진 그릇들로 변화되고요, 아직 이 기쁨과 능력을 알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여자 예수는 주님을 소개하고 알려서 그들도 우리와 동일한 영광을 누리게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죄의 습성들, 부족한 모습들, 아버지 하나님 철저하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의롭고 경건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붙드시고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제3남순교 특